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Oh, I've been running from the law. Hope they won't shoot me down soon. They sing on a sleepless night. Try to catch me howling at the moon.
강염
이게 무알콜이야?
무알콜. 네.
우와, 신기한데?
이거 맛있더라고.
논알콜 맥주. 이게 맥주야.
진짜 맥주같이 생겼어.
맥주임. 아, <laughs> 뭐야.
알코올 없는 거야.
미리 세팅해놔야 돼.
오.
오.
대피 주고.
기다려.
그대와 함께하는 기다림은 큰 즐거움입니다.
뭔 소리야?
아, 형이 감성 전환 못했는데? 나는 감성 나레이션 해봤어.
아.
즐거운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정말 빨리 갑니다.
뭐 술 먹고 썼어요?
<laughs> 새벽 감성.
새벽 감성에.
응?
몰라?
응?
그럼.
한 잔 깔까요? 바텐더 성옥최 씨, 한 잔 주시죠.
와우. 야, 이거 무알콜 처음 먹어.
우후. 맛이 어떠신지요?
알코올 같아요.
어? 진짜 맥주 같아.
맥주예요.
이거 비건 분들이 <laughs> 맥주야.
맥주야.
비건 분들이 잘 드시는데 이 하이네켄 논알콜이 가장 맥주에 흡사하대. 더더더더더더더더.
아, 좋았어.
예.
오케이.
이제 3분 기다립니다. 즐거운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빨리 갑니다.
그러니까 3분 빨리 가겠지.
좋은 사람과 하는 시간은 왜 이렇게 빨리 갈까요? 아쉽다.
내 의자에 뱉지 말라고. 아, 개웃기네. 이거 고정 좀 해주세요.
고정됐어요.
천재인데?
여기 뭐 있어? 이거 하래.
오, 열라면. 새로운 기능.
이지락이래, 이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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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 모임의 이름도 만들자. 그래야 이 유튜브에서도 우리끼리 있을 때 컨텐츠 명이 따로 있어야
어,
아, 그러네.
재생 목록에 추가하기도 쉽고 재밌거든.
어. 이걸 뭐라 하지? 우리? 우리 뭐라 할까?
일단 끄고 정하자. 호, 호구, 호구별,
응?
호구별.
뭔 뜻이에요?
김포, 구로, 별내.
구로? 변해?
우리 뭐 근데 이름을 어떻게 정해야 되나?
진짜 뜬금없는데 뜻이 맞았으면 좋겠어. 얼탱이가 없는데 이거 다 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저희는 캠핑을 다 가볍게 다니니까 약간 뭔가 가볍게 다닌다 약간 그런 내용이 좀 있어.
맞아.
의자만 챙기는 새끼들
아,
응.
약간 이런 의미 그런 거 있지.
좋아, 좋아, 좋아.
아, 뭔지 알아요.
뭐지? 약간 뭐, 아 약간 가볍게.
그런 거 좋아. 가볍게, 가벼운 의미. 맞아. 난 좋은데?
너네는 의자만 챙기잖아.
맞아. 장. 아, 뭔가, 아, 뭔가 나을 것 같아.
아 뭔가 나올 것 같은데.
뭔가 나을 것 같아. 맞아. 뭔가 딱 어감 좋은 게 있을 것 같아. 꿀빨러들? <laughs> 뭐 그런 의미. 우리 약간 업혀가는 존재잖아. 근데 의자만 챙기는 새끼들 그냥 <laughs> 해도 될 것 같아.
아, 그게 존나 웃겨.
난 좋아. 의챙새.
의챙
나는 갈래. 나는 의자만 챙기는 새끼들 좋아.
의챙 놈이라고 하든가 놈들이라고 하든가 새끼들,
의자만 챙기는 놈들?
이층
네, 놈들들.
그냥 의놈들 할까? 의놈들? 의자만 챙기는 놈들 해서 의놈들.
의놈들? 어? 좋은데?
약간 의형제라는 의미도 있고.
응, 어? 어?
그렇잖아, 괜찮지?
의미가 아까 말했던 의미가 좀 이렇게 의놈들.
다 이렇게 겹치지. 의놈들. 의놈들이란 말 되게 괜찮은데?
아, 세 명이 와도 충분.
너무 충분하지. 자꾸 반대로 놓어? 왜 이게 뭐 심리적으로 편하.
하긴 여기를 봐.
발냄새. 미친 새끼들.
발냄새나.
몇 분 자셨죠?
기억이 나질 않아.
자고 일어나니까 한 시간이 흘렀어요.
집에 언제 가냐?
몇 분 걸려요?
네.
30분?
형도 30분이고 나도 30분.
저도 그 정도 걸리겠는데?
다 30분 정도 걸리겠다 진짜.
아, 내일 11시에 약속 있어. 아.
입도임?
아, 내일 우리도 일정이 빡빡한데 그건 내일에 내가 알아서 하겠지. 아니지, 이미 오늘에 내가 알아서 하고 있는 중이야 지금.
이거 뭐야?
<laughs> 너무 졸리다.
귀가합니다.
의놈들 오늘도 의자만 챙겼다. 아자!
가라.